안녕하세요. 블랑주니입니다. 오늘은 더블 레이지 데이지 스티치를 배워볼게요. 먼저 레이지 데이지 스티치를 하나 해주세요. 바늘 원단 아래에서 가지고 나오시고요. 실을 위쪽으로 두시고 다시 바늘을 시작점으로 넣어주세요. 바늘을 완전히 잡아당기기 전에 원하는 길이만큼 한 땀 앞에서 바늘을 가지고 나옵니다. 이때 나오는 바늘 아래에 실이 놓여 있게 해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실고리에 잡아당긴 실이 이렇게 걸리게 해주세요. 이렇게 만들어진 고리 바깥쪽에 바늘을 넣어서 고리를 고정하면 레이지 데이지 스티치입니다. 레이지 데이지 스티치 안쪽에 작은 레이지 데이지 스티치를 하나 더 해주는 게 더블 레이지 데이지 스티치예요. 큰 레이지 데이지 시작점 안쪽에서 바늘을 가지고 나와서 안에 쏙 들어올 크기로 레이지 데이지 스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더블 레이지 데이지 스티치는 안에 빈 공간이 채워져서 더 풍성한 느낌을 줄 수 있고요. 안과 밖에 색을 달리 쓰면 좀 더 다양한 표현이 가능해요. 한번 작은 꽃을 표현해 볼게요. 일 점 육 센티미터 정도의 원을 그려주세요. 다섯 개의 꽃잎을 만들 지점을 표시해 주시고 가운데 지점도 표시해 주세요. 이 네 가지 색상의 디엠씨 이십오 번 살을 가지고 수를 놓아 볼게요. 먼저 이십칠 번 여섯 가닥을 가지고 바깥 레이지 데이지를 수놓아 줄게요. 레이지 데이지 스티치를 할 때 너무 세게 잡아당기면 뾰족한 모양으로 나와서 예쁘지 않거든요. 일부러 모양을 그렇게 내려고 의도한 게 아니라면 둥근 모양이 잘 나올 수 있도록 실을 잡아당길 때 한 번에 휙 당기는 게 아니라 두 번에 나누어서 모양을 보며 살살 잡아당겨 주세요. 다섯 개의 꽃잎을 만들고 있는데요. 원 가운데 한 지점에서 모두 시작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아주 살짝 서로 띄어서 시작하고 있어요. 일단 가운데 한 지점에서 모두 나오게 되면 매듭에 걸리게 될 가능성이 높고요. 가운데 구멍이 뻥 뚫리게 보이게 돼서 예쁘지 않더라고요. 같은 지점이 아닌 중심 가까이에서 시작한다고 생각하고 만들어주세요.
이제 사백오십일 번 여섯 가닥으로 안쪽 레이지 데이지 스티치를 해주세요. 바깥 레이지 데이지 시작점 가까운 데서 바늘을 가지고 나와서 작은 레이지 데이지 스티치를 하는데요. 실의 두께를 고려해서 바깥으로 넘쳐나지 않도록 사이즈를 조절해서 수를 놓아주세요. 확실히 그냥 레이지 데이지 스티치보다는 좀 더 풍성하고 꽉 찬 느낌이 나죠? 삼천오십일 번 여섯 가닥으로 ip사귀도 만들어주세요. V자 모양으로 꽃 옆에 수놓아 주시면 돼요. 레이지 데이지 스티치를 하실 때 고리를 고정하는 땀을 이렇게 좀 길게 빼면 뾰족한 ip사귀를 표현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육백십 번 여섯 가닥으로 꽃 중앙을 꾸며줄게요. French knot stitch를 해주세요. 저는 바늘에 실을 한번 감아서 스티치를 해주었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 지금까지 블랑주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